사람이 먹고 입고 잠자고 생활할 수 있는 집만 있다고 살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창세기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하늘을 만들어 주셨어요. 하늘이 없이는 우리는 못 사는 거거든요. 그리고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을 또한 창조해 주셨거든요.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 인간이 살 수가 없게 됐어요. 하나님이 하늘도 만들어 주시고 땅도 만들어 주시고 먹을 것과 입을 것을 다 주시고 바다와 해와 달과 모든 걸 다 필요한 것 다 만들어 주셨는데 그만 인간이 죄를 짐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살 자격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인간은 이것만 갖고는 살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에게 필요한 선물이 뭔가를 하나님이 살피시고 인간에게 또 필요한 선물을 또 주시게 된 것이지요. 그게 바로 뭐냐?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천이십이 년 전에 베들레헴 땅에 양을 치는 목자들이 밤에 추위에 떨면서 양을 밤에 지키고 있었지요. 이 목자들은 그 당시에 아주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이 하는 직업이었어요. 그만큼 천대받고 무시당하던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기쁨의 소식을 알려주게 된 것이죠. 그런데 여기 말씀에 보니까요, 그, 그, 오늘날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하노라 말씀하면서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바로 그리스도 주님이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기름 부어갖고 세운 사람이라는 뜻이거든요. 그 말은 하나님이 세웠다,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다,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다, 그 말이거든요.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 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누구냐면 그리스도 주님이시라, 주시니라, 주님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이 오셨, 주님이 나셨다, 주인이 왔다는 거예요. 주인이 누구, 어떤 주인이냐? 우주 만물의 주인이 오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오셨느냐? 그것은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오셨다. 우리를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그 기쁨의 소식이라고, 소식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목자들만이 아니고 온 백성, 온 세상 사람들에게 기쁨의 소식이라고 하셨는데요. 어떤 분으로 오셨느냐 하면 구주가 나셨으니라고 되어 있어요. 건질 구자에다가 주인 주자 쓴 거 아니에요? 건져주시는 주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건져주시는 주님. 여러분, 우리를 어디서 건져주러 오셨을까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가지 가지고 수천 명을 배불리 먹이시니까 사람들은 야, 저 예수님은 우리를 굶주림으로부터 구원해 주시는 분인가 보다 하고 그 다음날도 또 먹을 걸 또 얻어먹으려고 예수님을 찾아다녔다는 성경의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 갖가지 병을 고쳐주시는 일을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들을 질병으로부터 인간을 구해주러 오신 분인 줄로 또 사람들도 사람들이 알기도 했지요. 그런가 하면 예수님께서 바람과 바다도 잔잔하게 하시고 죽은 자도 살리는 것을 본 사람들은 예수님이야말로 이 로마 나라의 나라를 빼앗겨가지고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나라를 로마로부터 해방시켜줄, 구해줄 그런 분으로 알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예수님은 이렇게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이런 말, 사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라. 내가 마지막 날에 그를 다시 살리리라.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라고 했어요? 나를 보고 믿는 자마다 뭐를 얻게 하려고요? 영생을 얻게 하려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려서 다시 영생을 얻게 하려고 보내셨다고 되어 있잖아요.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모두 죽기는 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예수를 믿는 자마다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다시 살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살려서 영원히 사는 생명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난 한 해 동안에도요, 아침에 일어나서 먹고 일하고 자고 또다시 먹고 일하고 자고 먹고 일하고 자고 그러다 보니까 한 해 또 이렇게 훌쩍 지나갔잖아요. 그러다가 어느 날 쓰러져 죽어버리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래서 죽은, 죽은 우리들을, 죽은 우리들을 다시 살리셔서 영원히 사는 생명을 선물로 주시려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지요. 더 큰 문제는 우리 인간에게 영혼이 있기에 한 번 죽는 것은 끝나, 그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심판이 있기 때문에 죄값으로 인하여 지옥 가게 되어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지옥 가게 되어져 있는 우리의 영혼을 구해주는 그 선물 주시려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 세상에 내려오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탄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